반갑습니다. 금소장입니다. 오늘 아주 빅 이벤트가 있죠. 한신더휴리저브 줍줍이 청약이 있죠. 시세 차익이 이제 3억 정도 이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넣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오전에 예약된 이제 토지 손님이 계셔서 바깥에서 이제 나가 있다가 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오늘 줍줍이 청약 관련해서 문의가 너무 많아서 저희 급하게 들어와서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요. 여러 부동산에서 다양하게 이제 인포메이션에 대해서 청약 일정 관련해서 많이 올려드렸잖아요. 저는 좀 현실적인 부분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운동에서 최근에 줍줍이를 할 때 3만 명 정도가 넣으셨잖아요. 3만 명 고운동. 여기는 이제 고운동보다 입지가 더 좋기 때문에 어진동 저는 이제 5만 명 이상 예상을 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되고 나서 고민하자입니다. 지금 세 분이나 전화가 오셨는데 오늘 이제 청약을 넣는 날인데 이미 당첨이 되셨어요. 마음속으로 이미 당첨이 되셨고, 아, 걱정된다, 걱정된다고 전화가 오심. 그래서 이제 당첨이 되고 나서 고민하셔도 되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가까운 지인분들한테만 말씀을 드린 건데요. 자, 당첨되고 나면 당첨 시 바로 전세 진행 가능 하고요. 그러면은 1억 정도면 됩니다. 1억 취득세 포함해서 현재 전세가를 보니까 1억만 마련해 오시면 전세로 한두 바퀴 정도 이렇게 돌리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들어오셔도 되고 그때 가서 이제 매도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당첨 시 바로 매도 한다고 했을 때 여기서가 지금 문제잖아요. 내가 계약금 20% 7,900만 원이 없는데 어떡하냐. 0원으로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지인분들한테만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이거 관련해서는 당첨되고 <laughs> 말씀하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부를 하나 드리겠는데 지금 전화가 너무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답변 드리고요. 일단은 전화 다른 부동산에 연락하시지 말고 청약 홈에 들어가셔서 청약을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알아보시다가 시간 놓치시는 분들도 많이 봤거든요. 빨리 일단은 청약을 하고 그 다음에 알아보셔도 늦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당첨자 발표일이 4월 29일이네요. 그리고 계약일이 5월 8일이죠. 한 보름 정도 시간 있죠. 이때까지 자, 주변 지인분들 내가 그동안에 어떻게 인간관계를 해왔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주변 지인분들 바로 7,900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실거주 하실 분들 계시잖아요. 내가 7,900만 원 없고 그리고 3억 9,800도 없다.
0원. 그냥 취득세만 마련하시면 됩니다. 지금 LTV 70%, 그 다음에 생애 최초는 80%까지 지금 가능하기 때문에 80%면 이게 KB 시세 기준이잖아요. 그럼 KB 시세가 최소 지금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하락했다고 해도 6억 이상 정도는 잡혀 있을 것으로 아는데 저도 확인해 봐야겠지만 그러면 7, 80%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무피로, 예전에 무피라는 말 많이 썼죠. 요새는 뭐 이런 얘기도 쓸 기회도 없는데 무피로 해서 취득세만 마련하시면 충분히 입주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19세 이상이면 전 국민이 가능하고 재당첨 제한도 없고 실거주 의무도 없고 또 청약 통장도 없기 때문에 정말 오랜만에 최근에 어떤 부동산으로 수익을 낸다거나 아니면 실거주 하실 분들한테 굉장히 이제 좋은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에 전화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라고요? 청약홈에 들어가셔서 일단 청약을 하시고 되고 나서 고민하시면 됩니다. 0원, 제가 0원으로도 되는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당첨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